네, 안녕하세요. 삼성콜센터 강실장입니다. 오늘은 천방에서 플레이 해보도록 할게요. 자, 스타트 머니는 10만 실버.
체크.
콜, 콜, 콜,
Die. 체크.
체크,
체크. Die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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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체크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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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체크.
체크, die,
Hop.
die, die,
Die.
7, 8 옵슛.
콜,
Die. Die.
콜, 콜, 체크,
Check. Check.
top pair긴 하네요.
Check.
근데 뭐 잭8, 에이스 8 나올 수 있죠.
Check.
체크,
Half.
die,
Die. Die.
die, 콜, die, 체크,
Half.
Hop.
콜.
못 죽겠다.
체크,
올인. 올인.
die,
Bluffing인 것 같기도 하고. 3, 4? 2를 들
콜,
콜. Die.
die, 콜,
양차 였을까? 모르겠네요.
콜.
풀,
Die. Die.
die,
콜. Die.
die,
야,
Check.
Hop.
Die.
너무 아쉽고. 해저업이었으면 들어갔는데 얘가 받아가지고.
Die. Die.
die, die, 콜,
Die. 콜. 올인.
die, die,
Die.
<clears throat> 27 옵슛
Die.
풀,
들어주시고.
Die.
die, 풀, die,
Die. Die. Die.
올인, 올인, Die, die,
<clears throat> 죽어야겠죠?
Die. 콜,
die,
콜, 콜, die, 합, 합, die,
자, 69 offsuit 죽어주시고,
check,
die, check, check, 콜,
die,
die, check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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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check, die,
check, check, 합, die, die, die,
die,
잭텐 offsuit limp call.
콜, 콜, die, 콜, die, 콜,
die, check, check,
<clears throat>
die,
die, die, die, die,
죽어주시고, 자, 5파켓.
die, 콜, die, die,
die, 올인,
허허,
die,
die, die,
무서워.
올인,
파켓 뭐야? 마담 에이스 5? 와, 내 거였어. 소름띠.
die, die,
콜, die, die, 콜,
근데 진짜 river에서 일찌감치 이기게 하든가.
check, 콜,
맨날 river에서 역전시키고.
die, die,
저도 뭐 역전한 적이 많아서.
콜, 체크, 올인,
때리면 콜이다. 너 잭 맞았는데 그렇게 시원하게 친다고? 한 번만 봐준다 진짜.
die,
<clears throat> High pocket, 뭐 마담 파켓 이런 걸 수도
die,
die,
있으니까 죽었어요. 자, 봐줬다.
check, die, 콜, check, 풀, 콜, die, 풀, 풀, 올인,
die,
뽀뿔 에이스 마담.
구텐.
Die. Die. 콜.
콜, 체크, 체크, 체크,
그렇지.
체크,
플랍 투피. 잭 마담이 너트인데
체크,
체크.
불안.
핫,
뭐 잭 뜨고 이러면 머리 아프니까.
die, die, 콜,
Die.
야, 이걸 지워버리냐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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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얘기했는데.
die, 체크,
에이스 5 옵슛.
Die. 콜.
콜, 콜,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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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Die. 체크.
체크, 체크,
콜.
die, die, die,
죽어주시고.
Die.
die, die,
Die.
K5
Die.
수디 림프콜만.
콜, Raise, die,
너무 세게 치는데?
콜.
die, die,
야, 못 뿌리네.
체크,
풀.
올인,
포켓이 나와야지. 그렇지. 쎄까지 돼버렸네. <clears throat> 28 옵슛
콜.
die,
Die.
죽어주시고.
콜, die, 콜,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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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체크.
die, 체크, 핫, 콜, die, 체크, 체크,
Die.
자, 마담 4 하트 수디
콜.
die, 콜,
죽었다.
체크.
콜, 콜, 체크, 체크,
체크. 체크. 체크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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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체크. 체크. 체크.
체크,
Hop.
die, die, die,
Die. Die.
die,
에이스 7 옵션.
체크.
콜만 받고 배팅 나오면 하프 정도는 받아볼 만할 것 같은데.
콜. 콜. Die. 콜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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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 flop 2P 아니면 77.
콜.
Die.
택도 없다.
체크.
체크.
체크. 체크.
체크. 체크.
체크.
체크.
체크. 체크.
체크. 체크.
야, 아쉽다. 뭔가 줄이 좀 아쉬워.
체크.
Die.
그냥 줄게요.
체크. Die.
Half. Die.
Die. Die.
콜.
풀.
Die. Die. Die.
콜.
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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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인. 콜.
와, 이걸 또 쫑나서 여길 주냐. 불쌍해 진짜. 진짜 리버 장단지 좀
Die.
콜.
Die.
오늘 좀 많이 보이네요.
콜. 콜.
Die. 콜.
체크.
Die.
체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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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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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
에이스 9 옵션.
콜. Die. 콜.
풀.
Die.
Die. Die.
콜.
Die.
Die. Die. 체크.
Half.
올인.
올인.
<clears throat> 좋겠다. 나도 하이파켓 한번 주지.
체크. 콜. 콜.
제가 좋아하는 카드죠?
콜. 콜.
콜.
Die.
올인.
콜.
700원.
Die. 콜. 콜.
콜. 콜.
콜.
체크.
체크. 체크.
Half. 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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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 Die.
야, 이것도 찹을 만들어준다. 그냥 사 맞고 끝나는 건데.
Die. 콜.
Die.
아, 10이 떴었나?
콜.
기억이 안 나네.
Die.
콜.
올인.
Die.
콜, 콜,
Die. Die.
체크, 콜, 콜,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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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 콜,
Die.
뭐니?
콜, die, 콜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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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체크, 체크,
체크, 체크, 체크,
체크, 체크,
체크, 체크, die,
체크. Die. Die. 콜,
콜,
콜, 체크, 콜,
콜, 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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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Die.
체크,
체크, 체크, 체크,
체크, 체크, 콜, die,
쓰리뿔만
Die, die, die,
die, die. 체크, die,
주시고.
콜, 콜, 콜,
die, 콜, die, die,
콜, die, die, die. 체크,
합,
콜, 체크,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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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 die,
Die. 콜,
die, die,
Die.
die,
콜, 체크,
Hop.
Die.
체크,
콜,
89 한방 타이틀 나오더니 나한테 또 89가 들어와.
풀.
콜, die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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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,
Die. Die.
풀.
올인,
서로 아무것도 안 맞았어도.
콜,
Die. 콜.
콜,
체크.
Die.
Die.
Die. 콜,
체크. Die. 콜.
콜, die.
Die.
하다못해 뭐 이런 거라도 한 번씩
Die. 콜.
콜, die.
Die. Die.
아까 뭐 버티라면 버티겠는데
체크.
체크.
제 이미지가
합,
Die.
Die.
이렇게 이미 박혔겠지만 그러면은 나중에 제가 베팅했을 때 다 죽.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좀 한 번씩은 들어봐야 되는데
콜. Die. 콜.
콜, 콜,
손패가 하나도
Die. 콜.
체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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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,
체크.
Die. 콜, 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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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인,
콜.
투피 나오나? 어? 도대체 뭐야 너 정체가. 이 키커로
Die. Die.
Die.
콜.
콜, 체크,
콜.
콜, die.
체크. 체크.
올인,
Die. Die. Die.
Die.
Die.
콜,
콜.
콜, 콜,
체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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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체크,
체크.
체크, 체크,
합. 콜.
Die.
콜.
Die. Die.
합. Die. Die.
Die.
Die.
Die.
콜.
콜, 콜,
콜. 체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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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체크, 체크,
체크. 체크. 올인. Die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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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 Die.
콜.
만에 그래도
콜. 콜.
조금 이쁜.
콜, 콜.
콜. 콜.
안 좋아서
콜.
되겠습니다.
Die. Die.
콜.
콜이다 이 자식아.
콜.
Die. Die.
Die. Die.
그렇지.
올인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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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아, 얘가 체크고 내가 먼저 올인을 박았어야 되는데. 야, 아, 열받아.
Die. 콜.
Die.
있으니까 죽었을 수도 있는데. 아, 열받아.
콜.
Die. Die. 콜.
체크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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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체크.
콜.
콜.
Die.
Die.
올인.
올인. 콜. Die.
Die. 콜.
Die.
옵션.
체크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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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콜. Die.
Die. 콜. 체크.
체크.
이 정도면
콜, 콜.
Die.
진짜 억까
콜.
Die.
수준인데
콜.
Die.
Die.
지금 이 자리에서는
Die.
체크.
체크.
탐도만이 없어도
체크.
체크.
바둑을 들고 있어도 다 죽을 것
체크.
체크.
같아요.
Die. 체크.
Die. Die.
콜. 콜.
올인. 올인.
Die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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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Die.
졌다. 아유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마무리하겠습니다. 오늘 뭐 처음에 한 번 먹고 그 다음에 먹은 기억이 없네요. 뭐 run도 안 좋고 hand도 안 좋고 보다시피 뭐 hand가 진짜 뭐 박살 났었죠. 뭐 그렇다고 죽었다고 아쉬운 패도 없었고, 물론 이런 날 어쩔 수 없죠. 다음에는 조금 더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용해 보실 분들은 언제든지 하단 고정 댓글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. 자, 감사합니다.